우리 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크맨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이 엔씨에이치 코리아라는 곳에서 아, 이 구리스를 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에, 이 구리스를 아, 개봉기를 제가 하는 이 개봉기 하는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카트리지를 이 카트리지 한 타입을 한 박스를 샀고요. 또 요거는 아, 말통입니다. 아, 말통인데요. 뭐 가격은 뭐 거의 비스무리한데 이 카트리지가 약간 더 비쌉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아, 이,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일단 뜯어 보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 아, 시청자 여러분, 제가 아, 말통 한 박스, 아, 카트리지 한 박스를 제가 이렇게 따로따로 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카, 이 카트리지는요, 아, 지금 총 두 박스가 들어있거든요. 두 박스에다가 구리스건이, 예, 이렇게 두 세트, 두 세트가 들어있어요. 예, 여기 한 박스에. 근데 이제 요게 한 박스에 아, 열두 개씩 스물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아, 두 박스가 한 박스에 열두 개씩, 예, 스물네 개가 들어있고요. 아, 여러분들도 이 말통에 있는 구리스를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구리스가, 구리스를 우리가 이 주입을 하다 보면요, 막 구리스에 손에 막 묻고 막 구리스건에 막 묻어가지고 그냥 막 그 찝찝함을 알잖아요. 장갑에 막 항상 장갑도 맨날 하루에 한 번씩 쓰고 버리고 손에 막 찝찝함을 느끼고, 여러분도 아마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아는 지인분한테 요 카트리지를 아, 두 개를 하나 얻어 가지고서 이 카트리지를 한번 써봤어요. 써봤는데 진짜 이 제품은요, 구리스, 구리스계의 혁명입니다. 혁명. 예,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이건 혁명적 혁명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저도 이런 구리스가 있는 것도 몰랐고요. 이렇게 좋다는 구리스를 저, 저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어 가지고 제가 아, 오늘 이 개봉기를 아, 여러분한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도 구리스를, 중장비 구리스를 주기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저도 뭐 자주 자주 구리스를 주는 사람은 아닌데, 항상 제가 이 단점이라는 거는 구리스를 주면서 항상 막, 응? 지저분하게 막 여기 건에 막 달라붙어 가지고서 막 그냥, 어? 막 닦고 버리는 게 수두룩했습니다. 근데, 예, 저는 이제 이 말통 하나, 아, 카트리지 한 박스를 이, 시켜봤지만은, 전 여러분한테 이, 이 카트리지를, 아, 선호하고 싶어요. 진짜 이거는 진짜 구리스계의 혁명입니다, 진짜. 예.
이 구리스건은요, 일반 우리 그리스건하고 똑같습니다. 아, 똑같은 그리스건에다가 이거를 이 안에다 집어 넣어 가지고 아, 구리스 한 방울도 안 묻히고 아, 구리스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이 예, 엔씨에이치 코리아라는 미제 제품입니다. 미제 제품. 아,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이유, 이유는요, 일단 써봐야지 이 좋은 점을 알잖아요. 제가 이 미리 극히 써봤기 때문에 이 제품이 굉장히 좋은 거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하게 된 겁니다. 아, 요 구리스를 제가 카트리지를 두 박스를 시키려다가 아, 일단은 말통을 한번 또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아, 이렇게 여러분한테 예, 카트리지 한 박스, 또 말통으로 한 박스를 이렇게 따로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하게 여러분한테 예, 만약에 구입을 하실 때 이 카트리지로 선호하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예, 중장비 하시는 분들 구리스 막 주기 싫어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게으르신 분들. 예, 그런 사람한테는 진짜 이거는 아, 진짜 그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나온 그런 제품 같아요. 그리고 이게 어떤 게 좋냐면요, 이 구리스가요, 우리가 일반 구리스는요, 한번 여기서 주입을 해서 쓰, 쓰게 되면은 아, 어떤 분들은 뭐 하루에 한 번씩 구리스를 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이 구리스는요, 한 번만, 한 번 구입해 가지고 한 번만 주면요, 십오 일, 이십 일이 돼도요, 구리스 그 핀에서 소리가 안 납니다. 아, 써보시면 알아요, 여러분들. 예, 써보시면 알아. 내가 볼 적에는 한 달에 한 번씩만 줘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요 구리스 한 세트만 사용하시면은 아, 뭐 이십 일에 한 번씩만 구리스를 준다 그래도 한 이 년은 쓸 것 같아요. 이 년. 채 못 써도 한 일 년, 이 년은 쓰실, 쓰실, 쓰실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구리스가 굉장히 좋은 구리스입니다. 이게 일반 구리스하고는 차원이 잽시가 안 됩니다. 예, 잽시가 안 됩니다. 근데 요게 이제 일반 구리스보다는 가격이 예, 조금 아, 좀 비쌉니다. 아, 비싸요. 아, 그 차이는 있는데 예, 굉장히 좋은 구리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중장비 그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 제가 이런 좋은 제품이 있는 거를 아, 선전을 하고 싶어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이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요거 사용 방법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일반 구리스건인데요, 이거를 뒤로 쭉 빼시면 됩니다. 구리스건을 여기다 안에 집어넣고요, 일반 일반 저기 뭐야 구리스건을 여기다 거, 거, 걸으셔가지고 돌리시면요, 자동적으로 아, 이게 안으로 밀려 들어갑니다. 이렇게 밀려 들어간 상태에서 아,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바로. 그러면 구리스를 한 방울도 안 묻히고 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이게 구리스계의 혁명이고요. 이 구리스가 마르지가 않아요. 저는 이 흑색을 구입을 했는데 구리스가 이 끈적거림이 그대로 갑니다. 그래서 제가 일반 제품보다 비싼 거를 알면서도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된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 제품을 제가 구입을 해서 오늘 택배가, 택배로 이제 오늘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구리스를, 아, 개봉기를 여러분한테 이제 방송을 하게 된 겁니다. 엔씨에이치 코리아라는 곳입니다. 아, 이 업체에서 이거 나오는 건데요. 이 제품은 미제고요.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으시고 문의하시고 싶은 분들은 제가 이제 여기 전화번호를 제가 아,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업체에다가 전화하셔서 한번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이 구리스를 또 굴삭기에다가 주는 또 그런 동영상도 제가 한번 찍어서 여러분한테 좋은 점을 또 제가 한번 여러분한테 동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들, 아, 끝까지 또 이 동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 더 좋은 제품이 또, 어, 있다 그러면 제가 또 언제든지 또 여러분한테 에, 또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트 나이스 감사합니다.